알렙루야. 안녕하세요. 전 Alef TV의 알렙 목사입니다. 오늘 주제는 우리 자녀들을 대학교에 타지로 보내는데 어느 교회를 보내면, 보내면 좋을까입니다. 많이 고민되시죠? 자기 자녀들을 이제 독립시켜가지고 다른 지역으로 학교를 보내고 아니면 직장을 이제 가게 될 때 교회를 잘 선정을 해야 되는데, 큰 교회 가 보내려고 하니까 자녀들이 신앙생활을 잘 안 할 것 같고, 그래가지고 직접 찾아 올라가서 그 지역에 있는 교회를 탐문하여 예배도 참석해보고 해서 설교가 좋아가지고 목사님도 인품도 좋아 보이고 해서 등록을 하면 이단이고, 그것 때문에 그 교회 선정함에 있어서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오늘은 이제 어느 교회를 선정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답을 드릴게요. 지금 제가 이제 두 교단의 교단을 보여줄 거예요. 여기는 뭐냐면 지금 한국 교회는 많은 교단이 있는데 이 더블유씨씨라고 어, 아시죠? 종교다원주의를 하는 그 더블유씨씨에 가입되어 있는 교단들이 있어요. 물론 더블유씨씨에 교단이 가입되어 있다고 해서 그 교단의 모든 교회 목사님들이 그것을 찬성하는 건 아니에요. 통합측 같은 경우 볼까요? 통합측은 교단이 이제 아마 더블유씨씨에 가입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런데 그 중에 이제 이사가 명성교회잖아요. 그런데 통합측에 있는 모든 목사님들이 더블유씨씨를 찬성하느냐? 그렇진 않을 거예요. 예, 그렇지 않다고 저는 믿어요. <laughs> 예. 그러니까 어, 더블유씨씨에 가입되지 않는 교단들이 있습니다. 어, 그 중에 교단 마크가 있는 교단이 두 개가 있어요. 근데 교단 마크가 있는 교단이 왜 중요하냐면, 이 교단 마크가 이제 생기게 된 배경도 이단 때문이거든요. 자꾸 장로교나 이런 것들을 갖다가 사칭해서 이단들이 이제 교회 이름을 사칭하니까 교단 마크를 만들어서 이단이 아니, 아니라는 것을 이제 증명을 하는 거예요. 물론 최근에 또 이단 신천지가 그 다른 교단 마크를 또 예, 써가지고 고소를 당하는 경우도 제가 뉴스를 본 적이 있습니다. 하지만 적어도 이 마크가 있으면 안전하게 보낼 수 있다. 여러분, 설교 좋다고 보내시면 절대 안 돼요. 그 대부분 이단일 가능성이 높아요. 너무 설교가 좋고 너무 목사님이 좋아서 몇 주 동안 자녀와 함께 교회를 갔다가 예배 순서도 똑같아요. 그래가지고 주보를 가져온 분이 있었어요. 근데 그 주보를 갖다가 면밀히 보니까 다락방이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가지 말라고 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무리 귀가 밝다고 해도 말씀을 잘 안다고 해도 이단을 갖다가 전부 다 다 이렇게 골라내기는 쉽지 않아요. 그러니까 안전하게, 예, 진리 위에 바르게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, 지옥 가면 안 되잖아요. 천국 가야 되니까. 이 교단을, 이 마크가 있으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 주보에 이 마크가 있든 교회 뭐 정문에 있든 교회 이름 앞에 있든 어쨌든지 간에 이 마크만 있으면 돼요. 첫 번째가 바로 이 마크입니다. 고신교단이에요. 고신교단. 꼭 기억하세요. 이거. 그 다음에 마크가 이겁니다. 합동입니다. 이 마크가 있는 곳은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 측입니다. 여러분, 이 마크가 아닌 교단 중에도 더블유씨씨에 가입되지 아니한 정통 교단이 있어요. 브니엘 교단, 합신 이런 교단들이 있습니다. 그런데 그 교단은 이렇게 마크를 찾기가 어렵더라고요. 마크가 없는 것 같아요. 어, 마크가 없는 이유는 그 교단의 신학 때문이겠죠. 어떤 형상을 만들어 가지고 우상화하지 않기 위해서 아마 그러신 것 같습니다. 어, 하지만 이제 우리가 교회를 선정하는 입장에서는 그 교회가 어떤 교단인지를 우리가 알기 전에는 이 교회가 바른 교회인지 아닌지를 우리가 깨닫고 알기가 어렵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확실하게 통합측 교회라고 해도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, 아, 저분은 더블유씨씨가 아니야, 확실하게 아닌 건 나 알아 하면 가시면 돼요. 하지만 나는 도저히 모르겠다. <laughs> 이런 목사님한테 물어보면 압니까? 모릅니다. 아니, 평생에 경상도에서만 목회하신 분인데 서울에 있는 어떤 교회를, 어떤 지역에 어떤 마을에 어떤 구에 있는 교회를 갖다 알아봐 달라고 하고 이 교회가 맞냐 안 맞냐 물어보면 어떻게 알아요? 모르거든요. 그러니까 그냥 안전하게 진짜 모르겠다 그러면 이 마크가 있는 교회만 찾아서 들어가시면 돼요. 이 마크. 이 마크만 있으면 그래도 여러분은 안전한 교회로 들어가신 것이다. 그리고 안전한 교회에 등록하신 것이다 라는 것을 어, 확신할 수 있어요. 다시 한 번 더 정리합니다. 여러분들 자녀들, 자녀들 어, 외지로 보낼 때, 여러분들이 이제 타 지역으로 이사를 가실 때 이 마크가 있는 교회를 꼭 찾아가셔서 바른 신앙, 바른, 바른 신학 안에서 잘 신앙생활 하시면 좋겠고, 이 마크 아니더라도 여러분이 확실하게 여러분이 알고 있거나 검증된 곳이라면 어, 그곳에 가셔가지고 신앙생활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. 알렐루야!